안녕하세요, 박정무입니다. 어느덧 가을에 접어든 날씨인데요. 갑자기 쌀쌀해진 날씨에 모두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은 다음 세 가지 내용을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지난 9월 24일부터 28일까지 진행한 업데이트 설문조사와 관련된 결과 안내, 두 번째는 서버 렉 개선 진행사항 안내, 마지막 세 번째는 새롭게 출시되는 유니폼에 대한 안내입니다. 먼저 설문조사 결과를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우선 이번 업데이트에 대한 만족도는 10점 만점 기준에 6.18점을 기록하였는데요. 그중 공식경기 2.0과 선수잠금 시스템의 만족도가 특히 높았습니다. 주관식 항목에서는 이번 업데이트를 만족한다는 의견을 많이 주셨으며, 동시에 게임 체감, 인게임 불안정에 대한 불만과 신규 클래스, 그리고 선수, 그리고 라커룸에 대한 의견들도 많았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기대하였던 항목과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항목 모두 신규 클래스 출시입니다. 그 이유는 신규 클래스 출시를 통해 본인이 원하는 선수를 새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기대와 또 이와 반대로 신규 클래스 출시로 인한 기존 클래스의 가치 하락으로 인한 불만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이처럼 신규 클래스의 경우 구단주분들의 호불호가 갈리는 매우 민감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신규 클래스에 대한 항목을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각 클래스별 만족도는 MOG 클래스는 5점 만점에 3.3점, 베테랑 클래스는 3.4점으로 중간 정도를 기록하였습니다. 주관식 항목에서는 좀 더 다양하고 대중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신규 클래스에 대한 수요가 높았습니다. 신규 클래스에 있어서는 정말 다양한 의견들이 존재하여 많은 고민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신규 클래스 출시에 있어 좀 더 깊은 고민을 하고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고자 하나의 영상을 추가로 좀 준비하였습니다. 일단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클래스 관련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한승엽이고요. 바로 오늘 이 자리 박정무 실장님과 10대 대표 윤형석 군 그리고 20대 대표 혜영님과 함께 풍성한 이야기거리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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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일단은 우리 박정무 실장님이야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겠지만 윤형석 군이랑 혜영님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혜영님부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제 BJ 해용으로 데뷔한 김혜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파온라인4 프로게이머 윤형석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딱 소개할 때 멘트가 다르죠? 일단 인플루언서 선수인데 일단 형석 선수 나가는 대회마다 1위를 지금 찍고 있는데 오픈리그의 왕이다라는 얘기를 듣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일단 제가 너무 높은 위치에 있는 게 아닌가 생각도 들고 다른 대회에서 계속 챔피언다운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원래라면 이렇게 우승하고 하면은 실장님을 많이 뵀거든요. 우승컵 이렇게 전달도 하고.
네.
근데 실제로는 처음 뵙죠?
아, 네. 처음 뵙습니다.
어때요?
너무 신기하고 <laughs> 너무 신기해요, 그냥.
네. 약간 아이콘 선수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아, 제가 다 민망하네요.
자, 인플루언서 혜영님도 네, 어떻게 지내세요?
네. 네.
요즘에 방송 열심히 하시던데.
아, 네. 방송하면서 지내요.
그렇군요.
네.
원래 이제 피파 온라인계에 입문하게 된 계기도 좀 특별하시잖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생각은 했는데 우연히 이렇게 촬영을 계속하게 돼서
사실 이제 우연히 계속되면 인연이거든요.
그쵸.
네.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운명이었다. 그 PC방 어딘가요?
네. 지금 말해도 되나요?
말씀해보세요. 삐셔야 될 겁니다.
합정에 삐삐삐 피스.
아, 우리 10대 대표.
네.
네, 윤형석 선수.
네.
일단은 박정무 실장님 처음 뵙잖아요.
네.
네.
네, 평소에 좀 만나 뵙게 되면 드리고 싶었던 말씀 없으세요?
네.
네.
아, 제가 고등 피파를 이번에 우승했잖아요.
네, 네.
작년에 제가 우승을 했는데 아직까지 그 우승에 대한 보상을 못 받고 있어요.
네. 네. 아, 진짜요?
Oh my god.
네.
아, 그래요?
우승 상품이 이제 학교 교복이 피파 온라인4의 유니폼으로 출시되고 레알 투어는 아쉽게 코로나 때문에 못 가게 되었지만 이제 유니폼은 이제 나온다고 들었는데 지금 10개월째 못 보고 있거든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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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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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그래요?
어?
아, 갑자기 목이 메이네.
네.
<laughs>
<laughs> 갑자기 당황스러워졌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모르셨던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저는 혹시나 까먹으신 게 아닌가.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귀가 빨개지신 거
네. 아,
그래.
같은데.
그거는 진짜, 네, 꼭 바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여기 직원분들도 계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네, 알겠습니다. 네.
아, 학교만 가면 선생님들이 자꾸 언제 나오냐 형서가
아, 그래요? 아,
네네.
이런 식으로 계속 물어보셔가지고 한번 꼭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꼭 확인해가지고 바로 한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야, 오늘 이 자리에 형석 선수 안 불렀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네, 아, 당황스럽네요. 네, 네, 큰일 날
진짜.
네.
뻔했네요.
<laughs> 저는 실장님 많이 배웠지만 이렇게 당황하신 모습 처음 봤어요.
네. 네. 아, 네. 아, 진짜 당황했습니다.
<laughs> 네.
네.
아무튼 그렇고 윤형석 선수 10대 대표 그리고 20대 대표 인플루언서인 혜영님과 함께 또 빼놓을 수 없는 분 박정무 실장님과 함께 이 자리를 통해서 새로운 클래스에 대해서 또 바라는 클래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실장님, 네, 유저들과의 소통.
네. 네, 네.
사실 이제 사회적으로 코로나19 때문에 좀 힘든 상황이긴 했었지만 어떻게 또 예전에 약속하셨던 부분은 진행이 되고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 약속은 잊은 적이 없고요. 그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코로나19 이슈만 아니라 그러면 사실 저는 진짜 제 마음 같아서는 당장 내일이라도 오늘이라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사실 소강이 돼야지 참여하시는 분들도 좀 더 안정적인 마음으로 참여를 하실 것 같고 저희 역시 부담스럽지 않은 상황에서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하지만 조금만 좀 기다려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
네.
네, 뭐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네, 조금만 기다리시면 또 여러분들이 풍성한 이야기거리와 함께하는 자리가 마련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오늘 저희를 이렇게 예, 함께 부르게 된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유저분들이 생각하시는 업데이트 중에 가장 관심을 많이 기울이시고 반응 역시 큰 게 클래스 업데이트예요.
아, 그렇죠.
네.
빼놓을 수 없죠.
그리고 저희가 사실 그 중요한 만큼 얼마나 많이 좀 고민을 했나? 라는 생각들도 좀 요즘에 좀 많이 들기도 하고 커뮤니티 동향이나 아니면 저희가 보는 지표들이나 이게 과연 다 저희가 볼 수 있는 거 게 최상일까?
네.
라는 생각들이 많이 들다 보니까 직접 좀 이렇게 연령대별로 유저분들을 좀 대표할 수 있는 분들을, 네, 해설위원도 아, 네, 맞아요.
아, 네네. 맞네요. 저는 30대 대표로 왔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저는 MC로 섭외가 된 줄 알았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그 겸업하시는 겁니다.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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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좀 다양한 좀 의견을 좀 듣고자 하여서 좀 이 자리를 좀 마련했고요. 그래서 뭐 쉽게 말씀드리면 뭐 클래스의 자문위원단 같은 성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느낌 있네요.
근데 네, 네. 편하게 그냥 네, 네,
아,
편하게.
네. 편하게 말씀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편하게 얘기해도 되나요?
오늘 욕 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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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어, 네.
준비되셨나요? 또 약간 눈빛이 초롱초롱 하시고,
네.
아, 네.
약간 형석 선수는 평소에 뭔가 클래스에 관련돼서 선수로서, 예, 뭔가 이제 좀 이런 선수 나왔으면 좋겠는데 또 10대니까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쵸. 네네.
예, 이런 내용들 10대 대표, 20대 대표 두 분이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지금 제 손에는요, 유저분들의 설문조사를 통해서 신규 클래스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의견이 담겨있는 내용이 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제가 몇 개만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월드컵 컨셉. 야, 이거 괜찮겠죠?
오.
오,
네, 4년에 한 번씩. 발롱도르 컨셉. 아, 날강도 이거.
아,
오.
예. 그리고 유망주 컨셉. 이런 컨셉으로 묶는 아이디어들이 좀 있으셨고요. 요거는 좀 색다릅네요. 기존에 있던 클래스를 업그레이드 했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도 있으셨고, 비주류팀 레전드 선수들 만들어주셨으면 좋겠다.
아.
이제 맨시티 레전드 선수들도 한번 나왔었을 때 굉장히 인기를 얻었었는데 이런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유저분들도 설문조사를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주셨는데 혜영님도 의견이 궁금하거든요.
아, 저는 사실 베테랑이랑 모그 클래스가 나왔을 때 아쉬웠던 게 상반기 아이콘 클래스가 포함되지 않았던 게 진짜 아쉬웠는데요.
예. 아.
제 나이대 유저분들은 카카 선수를 진짜 좋아하는데 포함되지 않았잖아요.
네. 까까! 예. 그렇죠.
그리고 카카 선수가 업데이트 된다고 했을 때 진짜 기대했는데 너무 비싸고 그래서 저 너무 쓸 수가 없어서 속상하더라고요.
일단 없더라고요. 이적 시장에.
그쵸.
네.
매물이 없죠.
네네.
그래서 다음 나올 클래스에는 꼭 카카 선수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그러네요. 이게 좀 궁금하긴 하네요. 원래 이제 아이콘 선수로 시즌카 나왔던 게 이제 LH 클래스의 지단이나 드록바 이런 게 있었었는데 이런 내용은 좀 어떻게 될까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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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이게 사실 그 아이콘 클래스에 시즌 클래스로 나오는 아이콘 그 선수들에 대한 고민이 좀 많이 있어요. 아이콘 선수로서의 위상을 어느 정도 좀 갖춘 다음에 시즌 선수로 나오는 게 좋다라는 유저분들도 계시고, 혜영님처럼 쉽게 쓸 수 있는
아, 네네.
아,
뭐 그 클래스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느 게 정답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이 부분들은 정말 많이 좀 고민이 있고, 은퇴하신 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라이선스 이슈로 인해서 일반 그 클래스에 넣는데 좀 시간도 많이 걸리고 안 되는
네. 아, 그렇구나.
아,
부분들도 좀 많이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이 부분들이 좀 많이 고민이고 일도 많고 힘들기도 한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네.
네, 라이센스는 사실 이제 뭐 해결만 되면은
네. 네.
그쵸.
네, 바로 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사랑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
네, 네.
카카나 뭐 에시앙 이런 친구들은.
그쵸.
네, 혜영님은 진짜 뭔가 이 아이콘, 새롭게 출시된 아이콘뿐만 아니라 네, 뭔가 좀 좋아하는 선수가 따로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저는 사실 카카, 에시앙, 피를로 같은 제가 플레이를 직접 본 선수들이 좋은데 지금은 쓸 수 없고 예전에 썼던 비디치, 다비드 비야 뭐 등등등 그런.
네. 아, 오, 약간 잘생긴 선수 좋아하는구나.
네.
얼빠구나.
네.
아, 이해가 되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약간 몰입했는데요.
<laughs> 아, 네.
네, 이런 카카나 에시앙뿐만 아니라 비디치 같은 선수들, 네, 이런 선수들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약간 조심스럽지만 아직 우리가 알 수 없는 내용들, 네,
네. 네.
네, 네.
비디치 뭐 이런 선수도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아, 네. 당연히 기대하셔도 되고요.
오!
아, 근데 제가 확답을 못 드리겠어요.
오. 아,
네,
아, 그쵸,
그렇죠,
네.
그쵸, 그쵸,
그렇죠.
네,
그쵸.
네.
기대하셔도 되긴 한데 뭐 엄청 유명하신 네,
아, 선수들은
어.
선수분들이니까 네, 항상 라이센스 확보는 항상 저희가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네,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네.
오,
네.
기대되네요.
우와.
네.
네, 일단 뭐 박수가 먼저 나오고 있는데,
네. <laughs>
네.
자, 그렇다면 혜영 씨가 생각해본 뭐 클래스 컨셉 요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네. 네. 아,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한텐 추억의 선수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비디치 선수, 뭐 사비 알론소, 카카, 에시앙 같이 지금은 쓸 수 없지만 예전부터 피파 온라인을 즐겼던 유저분들이라면 진짜 좋아할 만한 클래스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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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감성적인 느낌이 좀 큰 것
감성적이다. 네.
아, 그쵸.
같아서 명확히 지금 이렇게 와닿진 않네요. <laughs> 약간 네.
아, 진짜.
<laughs>
Oh my
네.
더해, 더해.
god. 아, 더 해야 돼요?
네, 네. 네. 네.
네네네.
근데 느낌 같은 느낌은 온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네. 근데 20대 분들이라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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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들여졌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알았다고 하십니다.
네.
네.
아, 네.
자, 웃은 김에 우리 10대 대표, 네, 윤형석 선수 오픈리그의 왕이신데요.
네.
프로게이머가 바라보는 클래스에 대한 고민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게 있으세요?
일단 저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카카나 에시앙이나 좀 옛날 선수들도 좋지만 풀리식이나 이제 그린우드처럼 이제 저와 비슷한 나이대 선수들이 조금 이제 새로운 시즌으로 더 좋은 시즌으로 이제 나오면 다양한 스쿼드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이제 그린우드나 풀리식처럼 저와 좀 비슷한 나이대 선수들은 시즌은 생각이 없으신지
네. 네, 네. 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궁금해가지고.
네.
어.
보면 이게 보통 골든 루키 클래스 그리고 NG 클래스 이게 되게 잘 나오긴 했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네, 네.
요즘에는 막 금카로 쓰기도 막 하는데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은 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네. 저희도 거기에 대한 니즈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다양한 선수를 쓰고 차별화가 되는 클래스가 나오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방금 말씀 주신 그런 그 어린 유망주들에 대한 클래스가 아, 이게 써봐야 되겠다 할 정도로 좀 되게 좋아져야 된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긴 들어요.
네. 네. 그쵸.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좀 힘든 게 이미 그 축구 실제 리그에서 이미 뭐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는 선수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전성기가 좀 지났더라도 여전히 잘하는 선수들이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 말씀 주신 선수들이 분명 잘하긴 하지만 OVR로 이렇게 나열을 해보다 보면 OVR 사실 낮아질 수밖에 없긴 해요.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뭔가 좀 이렇게 개선하기 위한 그 고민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와 EA에서 항상 많이 하고 있긴 한데 뭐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빨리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어,
네.
형석 선수가 생각했을 때 이런 시즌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클래스. 원하는 클래스 있을 것 같거든요.
저는 이제 2년마다 열리는 U20 월드컵이라고 20세 이하 월드컵이 있는데, 네, 거기서 나오는 선수들이 이제 피파 온라인 4 클래스에 나오면 저와 비슷한 나이대 유저들이 즐겨 사용하시지 않을까, 나오면 되게 좋지 않을까
네, 네. 네. 아, 네네. 잘 알죠. 네. 네네. 네. 네네.
그죠.
아, 네네. 네.
생각을 하고 있어요.
컨셉은 확실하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뭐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그 나이가 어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충분히 니즈가 있다는 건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U20 국가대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약간 국가대표 클래스를 좀 다양화하는 게 유저분들이 국가대표에 대한 그 관심도나 아니면 갖고 싶은 니즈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잖아요.
네. 관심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A팀만 한정되는 게 아니라 U20, U17 뭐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다양화시키고 싶은 니즈는 충분히 있긴 있어요.
어허. 네.
네, 그래서 이것도 다양화하긴 해야 되는데 사실 이것도 또 고민이에요. 국가대표 선수들 같은 경우에 리그의 레벨이 좀 있긴 있잖아요.
있죠.
네, 네,
활동하는.
아,
리그의 레벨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또 어느 정도 반영을 해야 될지 이거에 대한 좀 고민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뭐 소위 유저분들이 말씀하시는 왜 이렇게 많이 넣었지?
아, 네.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laughs> 아.
네. 근데 이게 사실 안 넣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되고 넣어도 말이 안 되고, 그리고 넣었을 때 U20과 A팀, 국가대표 A팀 간의 차이가 좀 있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U20팀이 우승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했었을 때 그럼 A팀은 어느 정도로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이 좀 있고, 다른 그 국가대표팀에 대한
아,
네.
레벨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사이에서 어느 부분을 맞춰야 될지는
아,
네.
사실 굉장히 좀 고민이긴 해요. 근데 분명히 좀 유저분들이 원하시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다양화하고 특색을 갖춰야 된다는 거는 저희도 알고 있긴 알고 있습니다.
맞네요.
근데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성인 레벨과 이 유망주 레벨에서의 오는 갭은 존재하거든요.
네네.
이런 밸런스 때문에라도 아마 당장 만들어지긴 좀 힘들 것 같은데 형석 선수가 더 파이팅하면 만들어주시지 않을까요?
네.
아, 그렇죠. 제가 더 <laughs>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도 이제 오픈리그에서 계속 활동해 주실 거라 믿고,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듣다 보니까 U20 대회에서 월드컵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이 우승했었잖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네.
이강인 선수가 골든볼 막
네네.
어,
가져가고, 그거 보면서 느꼈던 거, 대한민국 선수들에 대한 약간 감성, 네, 능력치에 대한 좀 상향 조정, 이런 것들 새로운 클래스 기존에 막 나왔었잖아요.
네네. 네. 네.
대한축구협회 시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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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요즘에 좀 깜깜무소식이더라고요.
아, 네. 그것도 사실 저희가 잊어버린 건 아니고요. 많은 클래스들이 나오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되면 좀 OVR 중첩되는 구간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아, 이 중첩에서 국가대표팀이 과연 해결 방안일까? 라는 그런 고민들이 좀 있긴 하고, 근데 사실 뭐 지금 뭐 국가대표 선수나 아니면 K리그 선수들에 대한 뭐 업그레이드 이런 그 클래스는 항상 고민을 하고 있긴 있어요.
아, 기존의 선수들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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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리고 오늘 뭐 기사에도 뭐 나왔는데 뭐 차범근 감독님과 차두리 부장님의 뭐 A매치 그 경기 출전 수가 뭐 엄청 많다.
네. 네. 네.
뭐 그런 것들 많이 나오고 있어서 한국 유저들만이 알고 있는 그런 특색화된 그런 클래스, 네, 그런 것들도 계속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네, 제가 뭐 언제 나온다라는 말씀 못 드리긴 하지만, 네, 진짜 많이 좀 고민이 있다는 것만
네. 괜찮죠? 아.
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왜냐면은 다 해보셨으니까 알겠지만 아마 실장님도 써보셨을 거예요.
네.
홍철 선수.
그쵸, 그쵸.
아, 네, 네.
네, 또 이제 급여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맞아.
그런 홍철, 또 이제 김태환 선수도 최근에 많이 쓰고 있고 풀백으로.
맞아.
아, 맞아요.
네, 네, 네.
네, 또 이제 김병지 키퍼 쓰세요?
아, 안 써요. 아, 못 써요.
아,
아까 쓰고 싶은데 못 써요.
왜, 급여 때문에?
급여가 너무 세서.
다른 데 포기해서라도 못 씁니까?
그러려고 했는데 못 써요. 아, 그래.
아, 보세요. 능력치가 좋으면 쓸 거 아니에요.
네.
그냥
아, 죄송합니다. 제가 화를
아, 아니,
포기하셔도.
냈군요. <laughs> 예.
아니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런
아저씨
네.
것처럼.
사랑.
네.
아, 네. <laughs> 네.
<laughs> 이런 것처럼 이제 한국 선수들에 대한 니즈가 좀 있는데 어쨌든 말씀해주신 거를 좀 들어보니까 생각을 어쨌든 하고 계시고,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예, 추후에 한번 우리가 기대를 해도 되는, 예, 대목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렇다면은 저희의 생각은 다 들어봤잖아요.
네.
네.
실장님의 생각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 궁금해요.
너무 너무 궁금해요.
예.
오, 진짜 궁금해요.
아, 신규 클래스에 대한 저의 생각이요?
그렇죠.
네.
오.
아, 이게 되게 저도 되게 생각이 많아요. 제가 피파 실장으로서의 생각과 그리고 유저로서의 생각과 막
아,
네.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혼란스럽다 보니까 좀 생각들이 좀 많이 있는데, 피파 온라인이 사실 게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저분들이 생각하시는 어떤 판타지에 대한 실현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판타지.
네, 근데 아까 혜영님 말씀 주신 것처럼 피를로 선수, 대표적으로 피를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진짜 패스 마스터잖아요.
아. 네. 네.
뭐 중원의 완전 지배자 같은.
네.
근데 이게 사실 게임에서는 약간 좀 약간 답답한 느낌이 좀 있긴
아.
그렇죠.
있거든요. 패스 마스터 특집이라든지 뭐 이런, 그러니까
아.
아.
약간 그러니까 실축에서는 좀 굉장히 좀 와 진짜 대단했지.
아.
딱 근데 막상 딱 쓰면 아, 언제 팔아야 되지? 다른 생각이 딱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리얼했다.
그런 이렇게 네, 그런
아.
네.
네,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클래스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파브레가스 선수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오.
아,
아.
아, 진짜 한 번 쓰고 안 썼어요. <laughs> 근데 이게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있긴 있어서 좀 그런 부분도 좀 개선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 좀 일단 뭐 제가 원하는 것보다는 지금 있는 상황에서 좀 부족한 부분들을 메꿔야 될 때 그런
<laughs> 아.
아,
클래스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이 많이 들긴 하더라고요.
아, 맞네요. 공감이 되는 게 저런 실제 축구에서 축구도사라고 불리는 이런
네, 네, 네.
맞아요.
유형들을 좀 살리기가 힘들잖아요.
네, 네.
맞아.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유저들의 뭐 고민이나 니즈가 있을 텐데 실장님도 같은 유저일 뿐이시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내용 들어보니까 그랬던 것 같고요.
저도 듣다 보니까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답변을 주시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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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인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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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커룸.
아, 라커룸.
어,
네, 네, 네.
네, 이거 언제 나오나요?
네, 나옵니다.
언제?
어,
곧, <laughs> 너무 이렇게 곧이라고 한다 그러면 바로 나올 것처럼 오해하실 수도 있긴 하니까, 네.
<laughs> 그렇죠.
올해 내로 확실히 나오긴 하고요. 네, 네.
오, 2달 남았.
네, 네.
그렇죠.
네, 확실히 올해 내로 나오고 지금 EA 개발팀에서 되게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오,
아, 라커룸을.
네, 네, 진짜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오,
네.
그렇다면 기존의 라커룸보다도 더 업그레이드된.
네, 그거는 그냥 깨끗이 잊어주셔도 되실 만큼, 네,
야,
오.
네, 진짜 이렇게, 네, 진짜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제가 제일 기대했던 답변이 아니었나 싶네요.
네, 네, 네.
네.
확실히 만들고 확실히 오픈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또 듣다 보니까 계속 질문이 나오는 것 같은데 더 있으세요?
아니요.
없군요. 그렇다면 자, 우리가 얘기하면 끝이 없으니까 클래스 자문위원단으로 실장님께서 저희를 초대해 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씩 좀 들어보면서 마무리할까요?
아, 아, 네, 우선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이었던 자리였던 것 같아요.
혜영님부터.
어떻게 보면 20대 대표로 나온 건데 제가 가려운 것을 충분히 긁어드렸는지 걱정도 되고 또 이렇게 편안하게 분위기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렸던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형석 선수는요?
너무 뜻깊은 자리였고 다음에도 불러주신다면 제가 질문을 왕창
네. <laughs>
아, <laughs>
준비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꼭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
네. <laughs> 실장님이 힘들어하십니다.
<laughs>
네. 실장님 어떠셨어요, 오늘 이 자리?
아, 오늘 이게 사실 제가 어떤 소감을 얘기하기보다는 들으려고 했던 자리여가지고, 네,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좀 깨달은 부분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런 자리 좀 많이 마련해서 좀 많이 들어야 되겠다.
네네네.
네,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들긴 하네요. 네.
저도 이제 여기 진행자로서 돌아오긴 했지만 제가 궁금했던 것들을 또 이제 들을 수 있는 자리였던 것 같아서 더욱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고요. 다음에도 저희 초대해 주실 거죠?
네.
네.
<laughs>
안 불릴 것 같아요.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네, 저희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아, 네. 아, 네, 네, 네.
자, 그렇다면 저희는 클래스 자문위원단 오늘 이 자리 뜻깊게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영상 잘 보셨나요? 신규 클래스에 있어서 영상 속 내용처럼 많은 의견들이 존재하기에 앞으로도 더욱 많은 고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을 만족시키기는 어렵겠지만 최대한 많은 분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클래스 문항 중 디자인 부분에서 베테랑 및 에모지 클래스 모두 높은 만족도 점수인 4점을 주셨고, 특히 아이콘 클래스의 이미지 변경의 경우 50%에 가까운 분들이 가장 높은 점수를 주셨습니다. 다음은 공식 경기 2.0에 대한 내용입니다.
공식 경기 2.0 업데이트 이후 75%의 구단주분들께서 체험해 보았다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전반적인 만족도 점수는 5점 만점에 3.65점을 기록하였습니다. 공식 경기를 체험해본 구단주분들일수록 이번 공식 경기 2.0 업데이트에 대한 만족도가 높았는데요. 특히 등급 배치전, 경기수 하향, 연장전 추가 등 인게임 룰 변경에 대한 만족도가 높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유망주와 세미프로 3tier에 새로 도입된 봇 시스템의 경우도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주관식을 살펴보면 추가적인 의견으로 이번 공식 경기가 신선하고 재밌어서 마음에 든다는 의견과 목표 및 플레이 동기가 생겨 만족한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새로 도입된 주간 리그의 개선 의견으로는 많이 하는 사람이 유리한 시스템이라 특정 판수로 제한하고 평가하는 시스템을 도입해야 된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많은 구단주분들께서 원하셨던 잠금 시스템입니다. 잠금 시스템의 경우 41%의 유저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것으로 답변 주셨는데요. 이 수치는 앞으로 점차 늘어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잠금 시스템에 대한 만족도는 4.1점으로 가장 높은 만족도를 보였는데요. 잠금 시스템의 경우 이러한 결과를 보고 나니 조금 더 빨리 적용했어야 하는 반성을 하게 됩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편의 시스템들을 조금 더 빠르게 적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관식 항목에서 잠금 시스템의 개선점을 전달해 주신 분들도 많았는데요. 잠금 해제 시간을 2시간에서 3시간으로 낮추는 의견을 주시기도 하였으며 일괄 잠금, 일괄 해제를 요청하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설문조사 마지막 내용은 비매너 유저 신고 시스템입니다. 전체 항목 평균 점수보다 낮은 점수인 3.4점을 기록하였는데요. 볼타 모드의 비매너 유저 신고 기능을 추가하는 등 저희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설문조사 그 결과를 보니 앞으로 많은 개선과 노력이 필요한 부분이구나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전달 주신 의견으로는 현재 비매너 유저에 대한 제재가 약하다, 비매너 신고 이후 피드백을 통해 본인의 신고가 어떻게 처리되었는지를 알기 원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신고 시스템이 번거롭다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를 살펴보면서 많은 구단주분들께서 애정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 이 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EA와 함께 개발 사항을 지켜보면서 빠르게 개선 가능한 부분들은 확인 후 가능한 시점에 영상을 통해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단주분들께서 만족하시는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노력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이번에는 서버의 개선 내용이 어디까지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설문조사에서도 게임 체감, 인게임 불안정에 대한 불만을 많이 전달해 주셨습니다. 이에 현재 진행되고 있는 개선 사항을 EA의 조승석 PD님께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A 조승석 PD입니다. 오늘은 서버에 관련해서 업데이트 드릴 내용이 있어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그동안 관련해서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검토, 개발하고 내부 테스트를 진행하는 그런 작업들을 해왔는데요. 그중 내부 서버에서 진행한 테스트에서 수치적 개선을 확인한 아이템을 선별해서 이번 넥스트 필드 테스트 구장에 적용했습니다. 현재 많은 구단주분들께서 활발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계셔서 데이터 수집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분석과 튜닝 이후에 라이브 서버에 적용을 할 예정입니다. 더 많은 구단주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실수록 더 정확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게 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말씀드린 라이브 서버 적용을 계획하고 있는 상황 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아이템들을 개발하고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대한 빠르게 개발하고 검증해서 불편하게 느끼셨던 부분들이 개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또 업데이트 드릴 내용이 생기는 대로 다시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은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유니폼 출시 이벤트 내용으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현재 코로나19로 인하여 국가대표 경기가 중단된 상황에서 10월 9일과 12일 친선전을 통해 국가대표 유니폼을 처음 만나보셨을 텐데요. 이 유니폼이 피파온라인4에도 출시가 됩니다. 2020년 국가대표 유니폼의 경우 11월 12일부터 2주간 접속 이벤트를 통해 지급을 진행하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실제 착용한 모습을 보고 나니 더욱 이쁘다는 동향이 있었는데요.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게임 내에서도 너무나 멋지게 디자인되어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습니다. 많은 구단주분들의 선택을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의 내용이 좀 딱딱하고 어려운 내용이 많았는데요. 다음에는 조금 더 많은 업데이트 소식을 가지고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